미국 주식 ticker ASTH 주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999년에 상장하였으며 2024년 11월 시가총액은 한화로 약 3조 6천억 원입니다. 주가는 중간중간 등락이 있었지만 상장 이후 꾸준히 상승하였으며 최근 주가는 53달러입니다. 최근 5년간의 손익계산서를 살펴보겠습니다. 매출액은 5년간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23년에는 약간 하락하였으나 꾸준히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당기순이익도 5년간 상승 추세입니다. 최근 5개 분기 손익계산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안정적으로 상승 중입니다. 영업이익은 1개 분기 적자였지만 그 외에는 흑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5개 분기 흑자 상태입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모두 5년간 안정적으로 상승하는 추세로 이러한 추세가 계속된다면 10년 뒤 몇 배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